현대 기호식품의 대표인 커피가 가장 해로운 체질이 바로 태양인에 해당하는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입니다. 일반적으로 커피 대신 선택되는 녹차도 좋지 않습니다. 그 외에 인삼차, 율무차, 둥글레차, 국화차, 홍차, 오미자차, 칡차, 결명자차 등 흔하게 좋다고 알려진 수많은 차들이 태양인에게 거의 좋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온 음료수도 좋지 않고 흔히 식품 첨가제가 듬뿍 들어있는 가공 음료수도 대부분 좋지 않습니다. 유익한 몇 가지 차들을 제외한 차에 대한 욕심은 아예 끊는 것이 현명한 것입니다. 금음체질에 이로운 기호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가당 코코아, 다크초콜릿, 감잎차, 메밀차, 생강차, 모과차, 매실차, 유자차, 카모마일, 루이보스티, 레몬차 등이 되겠습니다. 금음체질에 해로운 기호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커피, 녹차, 율무차, 이온음료, 가공음료수, 홍차, 국화차, 인삼차, 칡차, 구기자차, 대추차, 두충차, 결명자차, 박하차, 옥수수차, 둥글레차 등이 되겠습니다.